다음은 이상정 양산시의회 의장님 축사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예, 간편하게 하겠습니다. 양산시 의장 이상정 인사드립니다. 오늘 와보니까 참 마음 든든합니다. 몇 년 동안 평소 주장하던 양산에 지금 ICT 30만 평, 부산대 유부지 20만 평, 이 50만 평 가지고 양산의 미래 먹거리 산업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, 저하고 옛날 소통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제가 12년 전에 양산시 의원으로 처음 갔을 때 앞으로 양산이 100년 동안 뭘 먹고 살아야 되는가, 그걸 한번 고민한 적이 있습니다. 저희들 단순 기초의원들이 내 지역구에 도로 내고 도시개발사업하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기업을 하다가 들어온 사람인지라 양산의 미래 먹거리 산업이 무엇인가 심각하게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한 적이 있습니다. 그 당시에 양산에 박희태 의장님이 전지연구센터, 디자인센터 가져오셔가지고 상당히 희망을 많이 가졌습니다. 전지 요거 하나 발전시키면 양산 100년 먹고 살겠다, 이 생각을 제가 했었습니다만 저도 실현을 못 시키고 결국 정부 준정부 출연기관을 이렇게 반납하는 사태가 이루어졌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오늘 오니까 또 상당히 역동적이고 희망이 넘칩니다. 앞으로 양산이 지금 도시도 디자인을 해야 되겠지만 특히 기업들, 아까 우리 김현선 우리 회장님 말씀했다시피 그 사실입니다. 사실이고 전체 기업 수가 많아서 세수가 좋니 어떠니 막 이런 말이 많이 돕니다. 외부에서 많이 돌지만 양산 그 사이도 안 좋습니다. 40%도 안 됩니다. 그 안 좋은 사유가 지금 사실은 제조업들이 단순 제조가 70% 이상 맞습니다. 맞고 대기업 분류가 그래 많이 안 됩니다. 양산 현실입니다. 현실인데 오늘 여기에 IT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여러분들 스마트 농업도 스마트팜으로 또 여러 가지 AI라든지 이런 첨단 산업으로 양산 기업들이 탈발성할 수 있는 그런 또 고견도 우리 패널들께서 좀 많이 내주시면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제가 오늘 좀 희망을 갖고 있는 게 첨단 도시를 디자인한다. 도시를 디자인만 하는 게 아니고 기업체, 우리 살아가는 방식들, 또 농업, 그 다음에 제조업, 모든 것들을 다 뭉쳐서 이렇게 또 디자인을 해서 양산이 앞으로 50년, 100년 어떻게 먹고 살 것인지 그걸 갖다가 또 해답을 <laughs> 내려주시고 또 저희 또 지방경제 양산 또 우리 중앙정부에서 활동하고 우리 민영소장과 잘 협의해서 그렇게 열심히 또 추진해서 또 상공에서 우리 박병대 회장도 계십니다만 기업하고 전부 다 산학 협력이 돼가지고 열심히 노력해서 정말로 10년 후에 양산이 어떻게 변했는지 오늘 <laughs> 참석하신 패널 여러분들 꼭 한번 초청해서 저희들이 보고 싶은 욕망이 좀 많습니다.
예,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 이 행사를 준비하신 우리 임은수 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, 저도 한 2시간 넘게 좀 있다 가면 좋겠는데 나중에 가긴 가야 됩니다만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정말로 이 오늘 여러분들 패널들 어떤 발표하신 내용을 저희들이 여기 직원이 와 있습니다. 모니터링해서 저희들이 잘 참조해서 의정활동에 열심히 저희들 활용해서 꼭 그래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중요한 시간, 예, 좋은 시간 되십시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큰 말씀 감사합니다.